여러분은 스스로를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의 그 순수한 선의가 때로는 누군가에게 이용당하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온 경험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자신의 친절과 배려가 타인의 이기심에 발목을 잡혀 상처받는 순간들을 마주하곤 합니다. 마치 정성껏 심은 꽃이 엉뚱한 사람의 손에 꺾이는 것처럼 나의 좋은 마음이 오히려 나를 곤란하게 만드는 역설적인 상황 말이죠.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불편한 의문들이 있을 겁니다. 왜 나는 항상 손해를 봐야 할까요? 왜 나의 착함은 존중받지 못하고 쉽게 침해당할까요? 혹시 내가 너무 물렁한 걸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우리를 괴롭히지만 그 답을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불편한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깊이 들여다본다면 우리는 예상치 못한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내가 피해자다라는 감정적인 접근을 넘어 이 현상의 근본적인 원인을 파헤쳐 볼 시간인 거죠. 이 영상은 바로 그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고 여러분이 겪었던 경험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 어떤 이들은 타인의 착함을 쉽게 이용하려 들고 또 왜 어떤 이들은 자신의 선의가 악용되는 줄 알면서도 벗어나기 힘들어하는지 그 복잡한 심리적 메커니즘을 함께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 우리의 관계 속에서 발생하는 힘의 불균형, 교묘한 가스라이팅, 그리고 희생을 강요하는 은밀한 패턴들을 분석해 볼 텐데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며 그때 그 상황이 바로 이거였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실질적인 지혜와 통찰을 얻게 되실 겁니다. 단순히 착한 사람을 비난하거나 이용하는 사람을 손가락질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 모든 상황을 가능하게 하는 심리적, 사회적, 심지어 구조적인 맥락까지 폭넓게 조명할 계획입니다. 여러분의 착함이 더 이상 약점이 아닌 오히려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도록 말이죠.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착함의 의미를 재정의하고 우리 삶 속에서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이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단단하게 빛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이 이야기의 목표입니다. 자, 이제 우리 주변에 만연한 이 역설적인 현상에 대한 탐구를 시작해볼까요?
우리의 선의가 어떻게 타인의 이기심에 휘둘리는지, 그리고 그 고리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은 무엇인지 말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이 선한 마음이 왜 때로는 약점으로 비춰지는 걸까요? 그 내면의 원인을 먼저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이 스스로를 착한 사람이라고 여기실 텐데요. 이러한 착함의 이면에는 사실 심리적인 복합적인 요인들이 자리 잡고 있답니다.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건 바로 거절의 어려움일 겁니다. 누군가의 부탁이나 요청을 받았을 때 우리는 종종 아니요라고 말하기를 주저하게 되죠. 상대방이 실망하거나 저를 나쁘게 생각할까봐 염려하는 마음이 앞서기 때문일 겁니다. 이렇게 거절하지 못하는 마음은 결국 나 자신보다는 타인의 감정을 우선시하게 만들고요. 또한 인정 욕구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타인에게 좋은 사람으로 비춰지고 싶어 하죠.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이니까요. 그런데 이 인정 욕구가 과도해지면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하는 상황까지도 서슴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가면을 쓴 채 항상 완벽하고 친절한 모습만을 보여주려 애쓰는 것처럼 말이죠. 타인의 눈에 비치는 나를 너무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 정작 내면의 목소리나 욕구는 뒷전으로 밀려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갈등회피 성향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대부분 평화롭고 조화로운 관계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나의 의견을 내세우거나 거절했을 때 불거질 수 있는 불편한 상황을 미리 피하고 싶어 합니다. 갈등을 피하려는 이 마음이 너무 강해지면 결국 나의 권리나 주장을 포기하게 만들어서 상대방에게는 이 사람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해도 괜찮겠구나 하는 잘못된 신호를 줄 수도 있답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고 싶지 않아 모든 것을 조용히 받아들이는 모습과 같다고 할까요? 마지막으로 죄책감이라는 감정도 우리의 발목을 잡곤 합니다. 누군가의 요청을 거절하거나 나의 이익을 먼저 생각했을 때 우리는 이내 내가 너무 이기적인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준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러한 죄책감은 우리를 더욱 움츠러들게 만들고 결국 타인의 요구에 무조건적으로 응하게 되는 악순환을 만들어내죠. 이러한 심리적인 기저들이 얽히고 설켜 착한 사람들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게 되고 안타깝게도 바로 이 지점들이 타인에게는 이용하기 쉬운 취약점으로 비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선량한 마음이 때로는 우리 스스로를 옥죄는 족쇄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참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이제 시선을 조금 돌려 이런 심리적 취약점을 파고들어 우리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어떻게 접근하는지 관계 역학의 측면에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이들은 착한 사람들의 약점을 기가 막히게 파악하고 아주 전략적으로 다가옵니다. 먼저, 관계 내의 힘의 불균형을 교묘하게 이용하죠. 예를 들어, 상대방이 나보다 경험이 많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혹은 심리적으로 더 강한 위치에 있다고 느낄 때 우리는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기 더욱 어려워집니다. 마치 사냥꾼이 먹잇감의 약점을 찾아내듯 이용하려는 사람들은 우리의 이러한 심리적 경계를 예리하게 감지해내는 겁니다. 그들은 때로는 가스라이팅이라는 아주 위험한 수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당신의 감정이나 판단이 틀렸다고 끊임없이 속삭이며 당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죠. 네가 너무 예민한 거야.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같은 말들로 당신의 현실 인식을 흐리게 만들어서 결국 당신이 그들에게 완전히 의존하게 만들려는 의도인 겁니다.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혼란스러워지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가스라이팅에 노출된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믿지 못하고 상대방의 말에 휩쓸려 다니기 쉬워진답니다. 또한 교묘한 부탁도 그들이 자주 사용하는 전략 중 하나입니다. 처음에는 아주 사소하고 부담 없는 부탁으로 시작하죠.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잠깐만 시간 내줄래? 같은 식으로요. 하지만 한번 응해주기 시작하면 그 부탁의 강도와 빈도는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마치 작은 틈새로 물이 스며들듯 우리의 경계심을 서서히 허물어뜨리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는 마치 당연한 권리인 양 더 큰 희생을 요구하는 단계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네가 착해서 이런 건 잘 해주잖아. 전에 해줬는데 이번엔 왜 안 돼? 같은 말들로 말이죠. 결국 이러한 관계 속에서 착한 사람들은 일방적으로 희생을 강요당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상대방은 우리의 친절과 배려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더 나아가 그것을 악용하기까지 합니다. 마치 끈에 묶인 인형처럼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상대방의 조종에 따라 움직이게 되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런 관계에서는 진정한 상호작용이나 존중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오직 한쪽의 일방적인 요구와 다른 한쪽의 끊임없는 희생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가 아무렇지 않게 소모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점차 지쳐가고 상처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착한 마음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의 전략은 이처럼 교묘하고 치밀해서 우리 스스로가 경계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쉽게 함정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착한 마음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의 전략은 이처럼 교묘하고 치밀해서 우리 스스로가 경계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쉽게 함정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은 어떻게 우리의 약점을 정확히 짚어내고 자신들의 의도대로 우리를 조종하는 것일까요? 대개 타인의 선의를 이용하려는 이들은 마치 명민한 사냥꾼처럼 상대방의 특징을 꿰뚫어 보는 데 능숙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갈등을 회피하고 싶어하는 마음, 남에게 잘 보이고 싶은 욕구, 그리고 거절에 대한 죄책감을 예리하게 포착해내죠. 특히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것에서 자신의 가치를 느끼는 사람이라면 이들의 손쉬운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관계 속에서 교묘한 힘의 불균형을 만들어냅니다. 처음에는 작은 부탁으로 시작하지만 점차 그 요구의 수위는 높아지고 우리의 희생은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끈에 묶인 인형처럼 우리는 상대방의 조종 아래 움직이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이런 과정에서 자주 등장하는 것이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상대방은 우리의 감정을 왜곡하고 우리의 기억을 의심하게 만들며 우리가 상황을 잘못 판단하고 있다고 끊임없이 주입합니다. 네가 너무 예민한 거야. 그건 내 오해야. 나는 널 위해서 한 일인데 왜 그렇게 생각해? 같은 말들이 대표적이죠. 결국 우리는 자신의 판단력을 잃고 상대방에게 전적으로 의존하게 되면서 그들의 요구를 의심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또한 이들은 부탁의 방식을 아주 영리하게 사용합니다. 직접적으로 강요하기보다는 우리의 선의에 호소하거나 우리가 거절하기 어렵도록 상황을 조성하는 데 탁월한 재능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마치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처럼 연출하거나 우리만이 해줄 수 있는 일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우리의 특별함을 치켜세우는 듯한 태도를 취하기도 하죠. 이건 너밖에 못 해줄 것 같아. 정말 급한데. 너 아니면 큰일 나. 네가 도와주지 않으면 난 정말 큰 어려움에 처할 거야. 등의 말로 우리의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웁니다. 이런 교묘한 부탁은 우리에게 심리적인 압박감을 주어 마치 우리가 거절하면 나쁜 사람이 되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만듭니다. 결국 우리는 상대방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관계가 틀어질까봐 불안해하며 심지어는 상대방의 불편한 감정까지도 우리가 책임져야 할 것처럼 여기게 됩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우리를 끊임없이 희생의 길로 이끌죠. 상대방은 우리의 친절과 배려를 당연한 권리처럼 여기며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우리가 베푸는 호의를 마치 자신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대우인 양 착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은 그렇게 점점 고갈되고 정작 우리 자신의 필요와 감정은 뒷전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이처럼 착한 사람이 빠지기 쉬운 관계의 함정은 생각보다 깊고 복잡합니다. 우리가 가진 좋은 마음을 악용하는 이들의 전략은 너무나도 치밀해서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경계심을 허물고 우리를 자신들의 통제 아래 두려는 시도를 끊임없이 이어갑니다. 우리가 이런 패턴을 이해하고 경각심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타인의 이기심에 휘둘리며 진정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이처럼 착한 사람이 빠지기 쉬운 관계의 함정은 생각보다 깊고 복잡합니다. 우리가 가진 좋은 마음을 악용하는 이들의 전략은 너무나도 치밀해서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경계심을 허물고 우리를 자신들의 통제 아래 두려는 시도를 끊임없이 이어갑니다. 우리가 이런 패턴을 이해하고 경각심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타인의 이기심에 휘둘리며 진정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러한 현상이 단순히 개인의 심리나 특정 관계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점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착함을 특정한 방식으로 강요하고 보상하는 문화적, 사회적 구조 또한 우리가 이용당하는 상황을 부추기는 데 일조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보이지 않는 사회적 압력 속에서 착한 사람, 콤플렉스를 키워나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착한 아이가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습니다. 미디어 속에서는 자신의 희생을 통해 타인을 돕는 인물들이 영웅처럼 그려지고 주변에서는 갈등을 회피하고 무조건적으로 양보하는 것을 미덕으로 칭송하는 분위기가 만연하죠. 좋은 사람이라는 기준 자체가 때로는 자신의 감정이나 필요를 뒤로하고 타인을 먼저 배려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기대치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착함을 강요하고 심지어는 자기 희생을 당연시하도록 부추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거나 불편한 상황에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때때로 이기적인 행동으로 치부하거나 관계를 해치는 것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사회 전체가 암묵적으로 조화와 평화를 강조하면서 개인의 자기 주장은 오히려 갈등을 유발하는 부정적인 것으로 여겨지는 분위기가 형성되기도 하죠.
이러한 문화적 맥락은 우리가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타인의 요구에 쉽게 굴복하게 만드는 구조적인 취약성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우리는 사회가 만들어 놓은 착함의 덫에 갇혀 자신을 돌보지 못한 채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애쓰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착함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무조건적인 희생과 타인의 요구에 대한 맹목적인 순응만이 착함의 전부일까요? 우리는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착함은 분명 인간이 지닌 고귀한 미덕이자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경계 없는 착함은 자신을 고갈시키고 파괴하며 심지어는 타인의 악의에 악용될 수 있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불편한 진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진정한 착함은 자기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자신을 지키고 더 나아가 타인과 진정으로 상호 존중하며 건강한 관계를 맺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기대 속에서 우리의 착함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을까요? 나의 친절과 배려가 나 자신을 좀먹는 도구가 되지 않도록 현명하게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처럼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건강한 착함을 지켜내는 것은 자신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 타인과의 진정한 연결을 만들고 궁극적으로는 보다 건강하고 성숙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착함은 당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의 착함을 재정의하고 현명하게 실천할 용기를 내어보는 건 어떨까요? 인간 본연의 심리와 사회적 현상을 탐구하며 우리 삶의 지혜를 찾아가는 다음 이야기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